다음 주에 있을 체코 방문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9월 19일부터 9월 22일까지 2박 4일의 일정으로 체코 공화국을 공식 방문합니다. 우선 주요 일정을 개괄적으로 설명드린 뒤에 이번 체코 방문의 의의와 기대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추석 연휴 직후인 9월 19일 목요일 서울을 출발하여 같은 날 오후 체코 공화국의 수도 프라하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윤 대통령 부부는 페트르 파벨 대통령 부부와 함께 공식 환영식에 참석하면서 체코 방문 공식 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서 파벨 대통령과 단독 회담과 확대 회담을 통해 한 체코 관계 강화 방안에 대해 폭넓은 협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정상회담 직후에는 양국 정상이 함께 공동 기자회견을 실시합니다. 체코의 대통령은 국가 원수로서 외교와 국방 분야에서 대표성을 보유합니다. 그리고 체코 총리는 정부 수반으로서 내각을 구성하고 주로 경제, 사회정책의 수립과 이행을 담당합니다. 우리 대통령은 체코 대통령, 총리 회담 모두 양국 관계 전반에 대해서 논의할 것이지만 초점은 대통령과의 회담에서는 외교 안보가 주로 나올 수 있고요. 체코 총리와의 회담에서는 경제 협력 이슈를 주로 차별화해서 집중적으로 논의를 하게 됩니다. 같은 날 첫날 저녁 대통령 부부는 양국 대표단과 정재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는 파벨 대통령 주최 공식 만찬에 참석합니다. 다음 날인 9월 20일 금요일 오전 윤 대통령은 파벨 대통령과 함께 대한상공회의소와 체코 상공회의소, 체코 산업연맹이 공동 주최하는 한-체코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합니다. 이날 오후 윤 대통령은 프라하로 돌아와 페트르 피알라 총리와 소인수 회담과 업무 오찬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어서 윤 대통령과 피알라 총리는 원전 협력을 포함해서 무역, 투자, 첨단 기술, 공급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을 제도화할 MOU 서명식에 참석하고 공동 언론 발표를 실시합니다.
이후 대통령은 마르케타 페카로바 아다모바 하원 의장 그리고 밀로시 비스트르칠 상원 의장을 각각 접견하고 한 체코 관계 심화를 위한 체코 의회 차원의 관심과 협조를 당부할 예정입니다. 대통령 부부는 그날 저녁 동포 만찬 간담회에 참석하는 것으로 체코 방문 둘째 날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9월 21일 토요일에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방문의 의미와 기대 성과입니다. 체코는 견고한 경제 기반과 산업 기술을 보유한 중유럽의 제조업 강국으로 이미 100개가 넘는 우리 기업들이 체코에 진출해 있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체코를 유럽 진출의 중요한 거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체코는 자유, 인권, 법치의 가치를 공유하는 우리의 중요한 우방국으로 국제 무대에서 북핵 문제, 러북 군사협력 대응, 우크라이나 지원과 같은 안보 현안에 있어 우리와 긴밀한 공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러한 체코의 중요성을 감안하여 유엔 총회, 나토 정상회의와 같은 다자회의 계기에 체코 대통령 및 총리와 여러 차례 양자회담을 가진 바 있습니다. 대통령의 이번 체코 방문은 2015년 12월 박근혜대통령의 체코 방문 이후 약 9년 만에 이루어지는 우리 정상의 체코 공식 방문으로 내년 한 체코 수교 35주년과 전략적 동반자 관계 수립 10주년을 앞두고 양국 협력을 한 단계 높이 도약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체코 정부는 지난 7월 한국 수력 원자력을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은 이번 체코 공식 방문을 통해 원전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겠다는 팀 코리아의 확고한 협력 의지를 체코 측에 전달하고 대한민국 제1호 영업사원으로서 우리 기업의 원전 사업 수주가 확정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세일즈 외교를 전개할 것입니다. 특히 윤 대통령의 이번 체코 공식 방문을 계기로 한 체코 간의 원전 동맹이 구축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한미가 앞으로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글로벌 원전 동맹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한 체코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원전을 넘어 경제, 과학기술, 교육, 인적 교류 등을 아우르는 전방위 협력 관계로 발전시키는 방안에 대해 협의할 것입니다.